옷차림이 가벼워지면서 여성분들 몸매 관리에 관심 많으신데요. 이 별별 다이어트법 가운데 한때 다이어트는 물론이고 이 피부 미용에도 좋다는 마시는 식초, 일명 음용 식초가 유행했었죠. 요즘에는 인기가 좀 시들해졌는데 그래서일까요? 이 음용 식초들이 과거의 부활을 기대하며 변신을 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호준 기자.
네, 이호준입니다.
네, 이 물에 타먹는 식초, 확실히 인기가 예전만 못한 것 같아요. 이 음용 식초 시장도 좀 줄었습니까?
네, 찾는 사람들이 줄면서 전체 시장 규모가 축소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사백이십억 원 정도였던 음용식초 시장은 오 년 후인 이천십일 년에는 팔백팔십억 원으로 두 배가량 커졌지만 이후에는 줄곧 내리막길입니다. 지난해에는 오백사십억 원으로 이천십삼 년도에 비해 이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어, 왜 이렇게 갑자기 시장 규모가 축소됐습니까?
네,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도움을 주는 다른 제품들이 많아졌습니다.
예.
따로 물에 타먹어야 되는 음용식초보다는 탄산수와 비타민 음료 등으로 소비자들이 눈길을 돌렸기 때문입니다. 이미 음용식초를 찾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는데 비해 십 년 동안 새롭게 바뀐 점이 없어 고객을 끌어들일 특징이 부족했다는 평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시장이 시들해지면서 이 음용 식초를 만드는 업체들도 좀 타격을 받았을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고전하는 업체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회사도 있습니다. 네, 예, 바로 씨제이제일제당인데요.
그래요?
시장 조사업체 링크아즈텍 자료에 따르면 씨제이제일제당 음용식초 매출은 지난해 칠십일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 십일 퍼센트 정도 매출이 늘었습니다.
예.
이천십삼 년 매출 신장률이 십 퍼센트를 기록한 것에 이어서 이 년 연속 매출 상승을 이끈 겁니다. 대상과 샘표 등 다른 업체들이 같은 기간 매출이 계속 줄어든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시장 점유율도 십삼 점 이 퍼센트로 한 자릿수대를 벗어났습니다.
어, 음용 식초 시장이 쪼그라들면서 다른 업체들은 매출이 줄었는데 유독 씨제이제일제당만 매출이 늘었어요. 이거 어떻게 봐야 합니까?
네, 계속해서 변화를 꾀했기 때문입니다.
음,
이천십삼 년도에는 제품 브랜드를 미초에서 뿌띠첼 미초로 변경했습니다.
예.
푸딩과 젤리 등 자사 디저트 브랜드인 뿌띠첼을 앞세우면서 브랜드 리뉴얼 효과를 봤습니다. 지난해에는 청포도와 레몬유자 식초 신제품으로 본격적인 변화를 시도했었는데요. 제품 색깔도 녹색과 황금색으로 다양화해서 빨간색 일색인 기존 제품과 차별화를 이뤄냈습니다. 회사는 기존 제품들에 식상해하던 소비자들에게 새롭게 다가가면서 매출과 점유율이 올라갔다고 설명했습니다.
음, 뿌띠첼, 미초 정말 새로운 변신입니다. 그럼 다른 업체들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마다 매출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가만히 있었습니까?
네, 대상과 샘표 두 업체도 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예.
지난해 매출 신장률이 시장 점유율 일 위, 대상은 이십칠 퍼센트, 이 위 샘표식품의 경우에는 삼십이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홍초라는 제품으로 시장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대상은 지난해 십이월 술에 타먹는 전용 제품인 홍기사를 출시했습니다.
홍기사요?
네, 그렇습니다. 일부 소비자들이 기존 제품을 술에 타먹는 것에서 착안해서 숙취해소에 좋다는 헛개와 아스파라긴산을 넣어서 이천이백억 원이 넘는 숙취해소 음료 시장을 겨냥해 술에 타먹는 전용 제품을 만든 겁니다.
예.
홍초라는 이름에 걸맞게 붉은색을 유지하면서도 맛은 사과와 또 오렌지 계열인 시트러스로 변화를 줬습니다. 또한 기존 홍초 제품도 십 년 만에 새 단장을 했는데요. 이름도 홍초 바이탈 플러스로 바꾸고 기존 석류와 블루베리 맛에 오렌지 제품을 추가해서 제품을 다양화했습니다.
음, 궁금해요. 시장에선 좀 반응이 있었습니까?
네, 숙취 해소 기능 제품인 홍기사가 지난해 연말부터 현재까지 약 사십만 병이 넘게 팔렸습니다.
예.
대상은 당초 예상한 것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많이 팔렸다고 밝혔는데요. 또한 기존 제품의 경우에는 지난해 삼월, 아니, 지난 삼월이죠. 제품을 새 단장하고 사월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서 삼십팔 퍼센트 정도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예. 아, 그래요. 이 홍초로 음용식초 시장을 거의 이끌다 뭐 실패했던 대상이 술에 타먹는 숙취해소 식초를 내놓으면서 지금 도약을 노리고 있고, 그러면 지난해 그 매출이 삼십 퍼센트 넘게 줄었다는 샘표 식품은 어떻습니까?
네, 샘표식품도 지난해 기, 기존 제품을 새 단장했습니다. 하지만 대상과 씨제이 제일제당과는 조금 다른 전략을 썼는데요.
예.
맛과 향을 달리한 것이 아니라 기존 소비자들의 입맛을 고려해서 제품 특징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어, 입맛이요?
네, 출시 초기부터 건강 성분을 강조한 것을 더욱 부각해서 들어가는 원료를 바꿨는데요. 너무 단 거 아니냐, 단맛을 좀 줄였으면 좋겠다는 기존 고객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설탕과 액상과당 대신 벌꿀과 과즙을 넣었고 칼로리를 절반에서 많게는 삼분의 일로 줄였습니다. 한편으로는 좀 더 쉽게 마실 수 있도록 다른 형태 제품도 내놨는데요. 스틱형 제품으로 십오 밀리리터로 육십 밀리리터랑 구십 밀리리터, 즉 물 한 컵에 타 마실 수 있는 제품도 지난해 여름 출시했습니다.
이 마시는 식초 시장의 축소가 되자 업체들마다 정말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또 그 변화가 현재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과연 이 리뉴얼 효과가 이어질지 아니면 반짝 효과에 그칠지 성수기인 올 여름 음용식초 시장 잘 살펴봐야겠습니다. 이호준 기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